<laughs> 와우. 안녕하세요. <laughs> 되게 떨리네요. 네. 숙행쇼에 와주신 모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노래할 때는 몰랐는데 지금 제 손 떨리는 거 보이세요? 좀 심하게 떨어드릴까요? <laughs> 사실 생애 첫 콘서트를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하게 될 줄 사실 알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제가 카톡 다 보냈거든요. 아주 그냥 컴퓨터로 다운받아가지고 그냥 하루에 1000통씩 열심히 한 보람이 있네요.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가 좀 저희 다 잘 보이시죠? 신경 써서 저희 이렇게 자리 배치한다고 했는데 조금 안 보이시면 멀쩡하시잖아요. 다리 일어나셔서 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여러분 즐거운 시간 계속해서 되시고요. 너무나 두 곡 좀 너무 섹시한 이미지로만 간 것 같아서 옛 추억을 더듬어 볼 제가 활동했던, 원래 트로트로 데뷔한 지는 3년이 됐는데요. 원래 숙행걸스라는 그룹으로, 일렉트로닉 그룹으로 오래오래 활동을 했었습니다. 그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